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지난주 11월 27일 수요일은 첫눈이자 25cm 이상의 폭설이 내려준 기록적인 날이었죠. 폭설이 내린 징후를 보여주는 전날부터 3일간의 정원의 기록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시죠.
눈이 내렸습니다. 저 안에도 눈이 가있네.
이거 씌우면 효과 있어요?
아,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데, 겨울에 안 죽는 아이들만 일단 조금 더.
아, 일반 화초한테는 아니, 우리 할머니가 이거 해달라고.
일반 안 돼, 안 돼. 아, 다 드려야 돼요. 옥상으로. 옥상이 최고예요.
옥상 안 죽어요?
옥상 문 혹시 닫아져 있어요?
네.
그러면은 괜찮아요. 햇볕 좀 드는데. <laughs> 여기는 겨울에만 사는 아이들. 나라가 되어버렸네. 저 오늘 밖에 나갔다가 사고 날 뻔했어요. 웬일이야. 우리 집에도 지금 아무도 안 갔거든요. <gasps> 어머, 울타리가 무너졌어. 폭설에 울타리가 무너졌어. 아, 와, 어떡해, 우리 남편. 비닐하우스 안 씌웠으면 어떻게 될 뻔, 어머, 웬일이야. 남편. 어떡해, 남편. 이거 비닐하우스 아니었으면 우리 남편 죽을 뻔했네. 끊어져 버렸어, 끊어져 버렸어. 남편 씨야 너무 예쁜데. 남편 다 죽을 뻔했잖아, 남편. 조금만 늦었어. 늦었어도 우리 남편 다 죽을 뻔했어. 눈이 도대체 몇 센치인가? 와, 난 털어냈어. 오, 다 넘어지겠어, 넘어지겠어. 단풍이. 성이 나갈 것 같아. 성이 들어와, 들어와. 성이 들어와. 눈이 뭐 갑자기 이렇게 온대. 아, 진짜. 그렇게 덥더니 눈도 엄청 뿌리네. 아, 안녕하세요. 남편도 막 꺾어줘. 이거 안쪽으로 들여버려야 되겠다. 자기 이거 씌워놓기 얼마나 잘하는 줄 알아? 얘네들이 다 넘어져가지고 장난 아니었어. 미친 듯이 눈이 오네. 아까 들어오면서 여기 남편 눈 무게에 쓸려가지고 기울어져 버렸어요. 오늘 저녁에도 문제긴 한데 여기 줄을 좀 당겨줘야 되겠어.
송이야, 송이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고마워요. 들어가. 여러분, 지금 오전 7시인데요. 어제 저녁에 다 치우고 잤는데 눈이 또 이렇게 쌓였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남천부터 애들 보살펴줘야 될 것 같아. 다 무너졌어. 아이들 지금 좀 나오라 그래서. <gasps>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지금 다 무너졌어, 다 무너졌어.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오셔가지고 쓸어주시는 이웃도 계세요. 아니, 이제 추우니까 들어가, 잠깐. 이거 털어야 되겠다. 비닐하우스 이거 다 무너졌어. 비닐하우스가 있어서 이렇게 받치고 있으니까. 나오면 안 돼. 튀어나오면 안 돼. 지금 옥상에도 올라왔는데 옥상에는 깜깜해요. 왜 깜깜하냐면 썬루피로 전부 눈이 덮쳤기 때문에. 와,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폭설이 맞는 것 같습니다. 폭설이 맞아요. 이럴 때는 어닝만 해둔 게 조금 후회스럽죠. 이제 가서 남천 좀 털고, 요 앞에 여기 있는 남천 좀 털고 오겠습니다. 눈이 계속해서 내릴 것 같으니까 장미 두꺼운 장갑을 끼고 남천을 살려내겠습니다. 이게 남천을 죽일 수가 없어요. 왜냐? 겨울에 유일하게 제가 정원에 더 힘받고 살고 있는 아이들인데 이거 끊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털어서 위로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서 열매도 다 떨어지고 오후에는 여기를 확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얼어붙었어. 여기 비닐하우스 안에는 눈이 들어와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겨울에 월동이 되는 식물들 위주로 들였기 때문에 여기는 굳이 눈이 안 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될 건 없어요. 여기 뒷마당 비닐하우스도 엉망이 되어버려서 차라리 안 씌우는 게 난 나을 뻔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폭설이 내린 게 110년 만이라고 한다는데 이게 주말도 아니고 출근도 못할 거야. 출근도. 비닐하우스 다 망가졌어. 눈이 너무 무거워. 비닐하우스를 빼야 될 것 같아, 오히려. 이게 세상. 옥상을 올릴까? 이렇게 눈이 또 많이 내릴 줄 몰랐네. 이렇게 많이 내릴 줄 몰랐어요. 무심하시다. 하늘도. 하늘은 알고 계셨나? 이 엉성한 비닐을 칠 때부터 야, 그 비닐하우스는 아니다. 올해는 바꿔주어라. 그런 말씀이 있었을 거야. 오늘은 밖에 나가지 못할 것 같아. 여러분들에게 또 전달해줄 재미있는 이야기 소재거리가 있는데, 제가 약간 글의 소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떠나는 그냥 일반 사람들의 일상을 담은 이야기. 글로 좀 나이 더 먹기 전에, 60이 되기 전에 10년 정도 운동을 하면 바로바로 살아나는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 정신을 가지고 있을 때 제가 다양한 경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줄을 가져와야 되겠어요. 오늘은 뒷마당 작업. 뒷마당을 먼저 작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비닐하우스 이제 진짜 무너지지 않도록 잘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눈이 온다고 하고, 오늘 저녁까지는, 내일 새벽까지는 눈이 내릴 수 있어서 요거 무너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제일 아낀다기보다 겨울에 강하다고 자신하면서 밖에 화분을 묶고 지금 여기서 월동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을 죽여 없앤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제가 얼마나 정성을 기울였는데 여기 지금 이쪽 가운데 하나를 묶고 몇 개를 묶을 거예요. 오늘은 하루 종일 눈하고 놀 거예요. 눈이 와서 너무너무 즐겁긴 한데요. 저는 저희 집 앞마당에 이웃들 그 눈을 쓸어주는 거는 초창기에 정말 많이 했었는데 한 3, 4년 지나고 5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주변에 젊으신 남자분들이 우리 집에서 하는 것보다 되게 더 빠르게 진짜 솔선수범해서 눈길을 쓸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눈삽도 딱 준비해가지고 저희는 단지 그 눈삽을 빌리는데 딱 자기 집 거 비치해서 금방금방 쓸어주고 가세요. 아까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저도 남천 쓸어준 거 돌보기만 바빴는데 그분은 벌써 막 쓸어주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예전에는 빠르게 눈도 치우고 했었는데 여기 가운데도 묶어줄 거예요. 그렇게 또 기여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마을에 일해서 기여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어찌 보면 이게 무슨 생각이 들었냐. 저도 이렇게 단지 다른 마당보다는 꽃을 더 많이 피우는 그런 정원이다 보니까 그래도 주변 이웃들이 걸어 다니고 하실 때 예쁜 꽃을 보면서 아, 지금 이런 꽃이 피어가는 중이구나, 이런 꽃이 피었구나, 작년에는 많이 피었는데 꽃이 좀 적게 피었지만 그래도 탐스럽네, 또 말을 걸어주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또 가을까지는, 봄부터 가을까지는 그래도 기분 좋은 힐링을 주려고 나름 정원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 노력 가운데는 이제 저의 약간의 노력과 신경 씀이 보이기도 하지만 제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한 것도 있고, 또 그런 걸 보시면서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서 또 정리하면서 저도 기분 좋고, 또 주변에 또 보고 가신 분들도 조용히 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마음속에도 생각을 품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한마디씩 전해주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여러모로 저도 기분 좋고 같이 힐링되는 정원을 꾸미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차피 정원의 공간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막지를 않았으니까, 막지 않았던 공간인 만큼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공간을 조금 스트레스 덜 받고 정원을 꾸며내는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선택한 정원의 모습입니다. 오늘 같은 날 각자 잘하는 거 반드시 해야 되는 건 맞긴 한데 눈 쓰는 걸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맞는데, 저희 앞에 또 쫙 한번 해주셔가지고 제가 거기까지 일을 하지 않아도 아침 일정이 끝나는 그런 시간을 확보해 주셨습니다. 어제 오전부터 우리 동네에 눈이 얼마나 왔는지 여기 눈 쓸어내지 않았거든요. 얼마나 왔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3cm, 23cm. 여기는 평온하네. 어닝은 이게 문제예요. 다 펼쳐가지고. 어닝은 근데 문제가 있다. 자기가 다 펼치니까 문제네. 남천 열매는 다 떨어져 버리고. 눈방석에 앉았어요. 옆집 소미는 눈방석에 앉았어요. 소미 안녕. 잘생겼죠. 예뻐. 응? 젖었는데도 발이 안 시려운가 봐. 발이 지금 젖었거든요. 발이 젖었는데도 안 시려운 거야. 여기 눈 없는 데로 가자.
아니, 내가 나는 이렇게 가고 자기만 신경 쓰고 나는 잘 갈 수 있어.
아니, <laughs> 신경 좀 써줘.
폭설로 인해 회사 출근을 하지 않고 집을 구하느라 정신이 없었던 남편과 외식을 하러 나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풀리니 그나마 안심일 거라며 생각했는데 주차장 입구나 그늘진 곳에서의 미끄러짐 현상은 상상을 초월하더군요. 겨울을 안전하게 즐겁게 보내는 일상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